세상의 모든 여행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행중계소 이부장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잘 지내셨죠? 일주일에 두 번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그리고 카카오TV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 카카오TV가 재밌는 게 어떤 콘텐츠는 거의 안 보셨고 어떤 콘텐츠는 뭐 6천, 8천 막 이렇게 가는 콘텐츠가 있더라고. 왜 그런지 나 진짜 모르겠어요. 내가 그래서 검색 해시태그 이렇게 검색해 봤는데 뭐 별 차이 없는데 그 어떤 여행인지 다 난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어. 아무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의 그 여행중개소는 <laughs> 자, 처음입니다. 처음. 이게 이게 좀 자료가, 물론 저는 아직 못 가봤어요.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가보고 싶어. 가보고 싶고, 우리 그 이제 그 여행 업계에서도 이제 관광청 뭐 여행사, 항공사 비롯해서 이 이제 아직까지 좀 마지막 최후에 이제 개발해야 될 그런 여행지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바로 유럽의 끝. 어디야? 서유럽의 끝. 스페인 아닙니다. <laughs> 스페인은 뭐 많이 알아 이제. 스페인 말고 그 옆에 포르투갈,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도의 고향 포르투갈입니다. 또 누구지? 우리나라 제가 축구를 좋아하니까 국가대표 감독 벤투의 고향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 아, 멋있는 곳이지요. 우리가 TV에서 가끔 봤어요 요즘에. 예. 자, 포르투갈인데 일단 먼저 뭘 소개해 드릴 거냐면 유레일, 그러니까 유럽 철도죠. 유레일 패스와 함께 떠나는 그 포르투갈 기차 여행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관광청에서 어떤 소식이 있어요. 따끈따끈한 요거 포르투갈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희소식, 예, 요거 두 개를 연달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행중계소 오늘도 끝까지 이거 해서 집중해서 <laughs> 예, 들어주시고 보고 봐주시면 대단히 very very thank you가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완전 예쁘지?
우리 갈까?
그럴까? <laughs>
여보, 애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가자.
좋지. 짠! 다들 언제 쉬어? 같이 여행 가자. 콜.
이번에 어머님 어디 보내드릴까?
그럼 우리 여행 박람회 갈까?
최대 15만 원 카드 할인에 세계 일주 항공권까지. 11월 30일부터 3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만나요. 하나투어 여행박람회 부산.
오늘 유레일 패스, 그러니까 유럽 기철도와 기차로 떠나는 포르투갈 여행입니다. 관련 자료는 유레일 레일 유럽이라는 한국 사무소에서 제공해주신 보도자료를 통해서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그 TV 같은 거에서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았죠, 포르투갈. 왜냐, 원체 잘 안 알려졌기 때문에 미디어 우리 방송이나 이런 데서도 소개해 가볼 만한 가치가 다른 데 너무 많이 알려졌으니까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았던 유럽 여행지 중 하나가 당연히 이제 그 포르투갈이죠. 자, 이제 뭐 TV 프로 많이 나왔죠. 뭐 MBC 선을 넘는 녀석들, 뭐 JTBC 요거 아주 나 감명 깊게 봤어. 비긴 어게인 2. 예, 여기서 그 누구죠? 그 남자 가수 인기 있는 그 봄봄봄봄 봄이 왔어요. 로이킴이 거기서 또 버스킹 하고 또 카페에서 하는데 아우 기가 막히더라고. 그 다음에 뭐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왔고, 예. 그래서 아주 이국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그 스페인 문화, 그 다음에 남미 문화, 이쪽 건너면은 남미니까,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유럽의 정통적인 유럽의 색깔보다는 그런 것들이 좀 혼재돼 있는 그런 굉장히 특이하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실제로요, 그 어떤 국내에 있는 어떤 주요 여행사에서는 전년도, 작년도 대비 무려 한 4, 50% 정도 가까운 예약률이 쫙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는 유럽 내에서도 유럽 사람들한테도 인기 있는 곳이에요, 포르투갈은. 그래서 유럽 사람들이 기차로 많이 가죠. 그래서 이제 기차로 떠나보는 거야. 바로 또 그 포르투갈 가면 좀 재미없잖아. 딴 데 거쳤다가 기차 타고 리스본 같은데 포르투갈, 예, 거기서 이제 할 수 있는 여행 그 코스를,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본은 우리가 그 옛날 세대 분들은 그 부루마블 게임, 예, <laughs> 리스본 많이 접해봤을 거예요. 포르투갈 리스본. 예. 자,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슬슬 포르투갈 기차여행 칙칙폭폭 배경음악 칙칙폭폭 나갑니다. 기차. 예, 이런 거 깔 겁니다. 우리는 막 재밌게. 예, 재밌나? 안 재밌나? <laughs> 아님 말고. 자, 먼저 포르투입니다. 포르투갈. 포르투갈에서 제2의 도시로 꼽힙니다. 포르투는 어딨냐면 포르투갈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북쪽 도시 곳곳에 이제 오래된 중세 유럽의 모습을 우리가 포르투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기 어딜 가냐면 아줄레주라는 곳입니다. 아줄레주라는 곳인데 독특한 타일 장식 같은 게 이런 문화들을 좀 볼 수 있고, 또 이제 그 누가 뽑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차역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곳이죠. 포르투의 쌍벤투 기차역, 쌍벤투 기차역, 벤투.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 감독 이름 벤투, 쉬워 이름들 상벤투, 상벤투라는 기차역이 아줄레주에서 있습니다. 아줄레주에. 그러니까 포르투의 상벤투라는 아름다운, 굉장히 아름다운 기차역이 아를레주에 있습니다. 여기 가야 됩니다. 그래서 포르투는. 자, 이제 포르투에 가면은 이제 여기 그 도우루 강이라는 곳이 있어요. 도우루 강. 자막 깔게요. 제 발음이 좀 세기도 하고, 우리 또 팟캐스트, 저기 유튜브 이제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우루 강을 따라서 이제 딱 지나가면 그 온갖 그 형형색색의 건물들이 이렇게 막 쫙 늘어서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히베리아, J R I B I I I R A 히베리아. 예, 여기는 이제 그 어떤 히베리아라는 지구 구역인데 여기서는 어떤 그 생동감이 넘치는 어떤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인, 포도 와인 많이 먹는데요. 예. 와인 같은 거 한번 경험해보면 좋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이랑 방금 말씀드린 포르투 있죠? 포르투를 연결하는 기차가 있습니다. 기차가 여러 편이 있는데 약 2시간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리스본에서 포르투는 소요되고 2시간 40분 정도요. 그 다음에 코임브라랑 포르투 사이에는 1시간 정도가 소요이 됩니다. 자, 코임브라 포르투는 1시간, 리스본 포르투는 2시간 반. 요거는 근데 요 기차, 포르투갈 기차인데 포르투갈에서 기차 예약할 때는 예약 반드시 필수야. 어디나 요즘에는 예약이 필수인데 여긴 특히 예약 안 하면 안 돼, 못 타. 예. 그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르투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포르투갈의 도시입니다. 당일치기, 그러니까 리스본에서 당일치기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신트라, SINTRA, 신트라. 여기 당일치기 여행에는 좋은데 왜냐? 리스본에서 30분마다요 출발하는 열차가 있는데 여기 CP라는 열차예요. 요거를 리스본에서 타면, CP라는 열차를 타면 리스본에서 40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신트라. 자, 유레일 패스로 이 구간은 유레일 패스를 끊으면 이 구간은 무료로 또 탑승을 할 수 있다는 이런 꿀팁. 예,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이제 타고 막 기차를 타고 가면 소나무로 뒤덮인 언덕 위에 이제 위치한 리스본이 좀 위에 있어요. 고지대인데, 예, 평균 기온이 좀 낮아요. 그래서 여기는 옛날부터 그 귀족들, 왕족들이 여름에 별장, 이런 별장 짓고 해서 아주 뭐 럭셔리하게 살았대요. 돈이 많으니까 뭐 아무튼 그렇고, 달의 언덕이란 뜻입니다. 신트라는 달의 언덕, 그만큼 고지대란 얘기죠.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도시이기도 하고요. 이제 또 이제 동화 같은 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배경, 페나궁전, 뭐 고딕, 르네상스, 마누엘 양식들이 혼합되어 있어서 특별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신트라 왕궁을 꼭 봐야 됩니다. 예, 신트라 왕궁 봐야 되고, 또 뭐 지명이 몇 개 있는데 한번 그냥 들으세요. 예, 무어인의 성터, 헤갈레이라 별장, 그다음에 몬세라트 궁전, 이런 볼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또 이제 시간이 좀 남으면 세상의 끝이라 불렸던 호카곳이란 곳과 해병 휴양지인 카스카이스라를 함께 둘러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좀 낯설지요? 네, 지명이. 요거 낯설지 않게 쉽게 여행하는 방법을 2부랜다. 요 이어서 바로 이제 요거 끝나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 번째 어디냐면요. 포르투갈의 여기 역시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된 도시입니다. 코임브라, 코임브라, Coimbra, 코임브라. 무슨 브라라는 이 뜻이 많구나. 지역 끝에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중세 시대 약 100년간 포르투갈의 수도였습니다. 중세 시대에, 중세 시대에 알죠? 중세 시대가 언제인지. 이때 이제 100년 정도 동안 리스본이 아니라 코임브라는 포르투갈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중세 시대의 구시가지 모습도 남아 있고요. 그다음에 유서 깊은 대학 도시라고 하네요. 학술과 예술의 도시. 그 다음에 이제 리스본 또는 포르투에서 코임브라로 운항하는 직행열차가 하루에 여러 편, 많이 있답니다. 소요 시간은 리스본에서 여기 코임브라는 열차 타면 1시간 반, 그 다음에 포르투에서 코임브라는 열차 타면 1시간 정도. 아, 그러니까 포르투갈 여행이 좋은 게 요 유레일 패스를 끊어서 기차 여행을 하면 거의 뭐 1시간 반, 2시간, 많아야 2시간 내에서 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네요. 예. 그 다음에 그 포르투갈 최초에 설립된 대학, 여기 코임브라 대학에서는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이라고 불리는 조아니나 도서관이 있답니다. 조아니나 도서관. 예, 얼마나 아름답길래. <laughs> 예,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 얼마나, 사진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있으면 깔아드릴게요. 예. 그 밖에 이제 포르투갈의 미술과 고고학에서 가장 중요한 박물관 중 하나인 마차도 데 카스트로 박물관, 마차도 데 카스트로 박물관 있고요. 그 다음에 산타클라라 수도원 있고 코임브라 구대성당 등이 주요 볼거리라고 합니다. 아, 말만 들어도 가슴이 뛴다. 어떻게 생겼는지 대략 제가 사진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사진으로 간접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계획을 장거리니까 좀 긴 시간의 계획과 그런 것도 좀 필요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은 오비두스, 그 다음에 파로, 그 다음에 라고스, 이런 포르투갈의 여러 도시를 집중적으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집중적으로 보려면 유레일 패스, 유럽 철도 열차의 대명사죠. 유레일 패스 중에서 이제 유레일 One Country Pass가 적당하답니다. One Country Pass. 그러니까 한 나라만 one country만 하는 패스야. 여기 싸고 합리적이겠지. 예. 이런 걸 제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부터 시작을 해갖고 옆에 스페인, 프랑스 이런 유럽 국가들을 둘러볼 그 예정이라면 어떤 유레일 패스 어떤 걸 예약하시면 되냐면, 아까 유럽 한 군데만 뭐 포르투갈만 보면 가려면 둘러보려면 유레일 One Country Pass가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주변국 스페인, 프랑스 같은 데 둘러보려면 글로벌 패스를 이용하면 합리적인 비용과 편리하게 유럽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팁 드리면 포르투갈에서 유효한 먹히는 적용되는 유레일 패스를 소지하면은요, 리스본의 오아시스인 백패커스 호스텔 및 포르투의 타트바 디자인 호스텔 10% 할인 예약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싼 데 가는 거지. 요거 딱 유레일 패스 소지했으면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국가에서 이용할 수 있는 유레일 패스의 혜택과 할인 목록, 할인을 좀 받을 수 있는데, 요거를 확인하려면 어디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유레일 플래너 앱, 유레일 플래너 앱이라는 것을 다운을 받으셔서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그 유레일 패스 구입은요, 홈페이지 주소가 있습니다. eurail.com인데 따따따.kr.eurail.com kr.eurail.com eurail.com을 비롯해서 국내 총판매 대리점이 있습니다. 뭐 있는데 여행사들인데 여기까지 굳이 밝히지 않을게요. 예, eurail.com, 예, 유레일 패스 딱 치면 딱 나옵니다. 거기서 구입 직접 부킹 됩니다. 예, 그리고 유레일 패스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믿을 만한 곳인가? 당연히 믿을 만한 곳이지. 유레일 패스는 유럽 전역 국경 없는 철도 여행의 대명사로서 대륙을 가로지르는 여러 목적지의 기차 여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유레일 패스와 함께하는 모든 연령대 여행자는 최대 28개의 유럽 국가를 여행할 수 있고 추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2001년에 설립된 35개 이상의 철도 및 해운회사에 전액 출자되어 설립된 기관으로서 유레일 관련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세한 정보를 또 궁금하시면 따따따.eurailgroup.org 그 다음에 따따따.eurail.com을 방문하시면 자세한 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용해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서울에 한국 사무소도 있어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기 광화문 쪽에 있는, 광화문이 아니라 종로 종각 쪽에 있는데 뭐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포르투갈 얘기를 오늘 했으니까 저번에 그 로이킴이 그 파도, 그 포르투갈 그 가서 파도 이렇게 막 연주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 진짜. 분위기 그 골목골목이 아우 색달로 한번 진짜 가보고 싶어요. 저도 기회가 아직 없었는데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르투갈 여행은 우리나라 그 이제 서점에 가면은 뭐 또 블로그도 있고 뭐 원체 정보가 많이 있어요. 그다음에 포르투갈 관련 뭐 가이드북도 있을 거예요. 근데 또 가격도 만만치 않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자주 갈 것도 아닌데 한 번에 구입하기도 좀 부담이 되신다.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최신 정보와 가장 객관, 그 다음에 정확한 이런 공신력 있는 곳에서 만든 가이드북이 나왔습니다. 한글 안내서.
이 포르투갈 관광청이 없었는데 얼마 전부터 포르투갈 관광청이 생겼어요. 포르투갈 정부에서 직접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 한국분이 전문가가 이런 여행 관련, 관광 관련 마케팅 전문가가 이걸 맡았어요. 예, 맡아서 하는데 이제 그 포르투갈 관광청의 역할이지. 예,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제 포르투갈 여행 한글 안내서를 제작을 해서 배포를 중입니다. 보면은 이제 여기 안내서에는 포르투갈 관광청이 제작 배포 중인 한글 안내서에는 포르투와 북부 지역, 아까 포르투 말씀드렸죠. 북부 지역, 그 다음에 중부 지역, 그 다음에 리스본 쪽, 리스본, 그 다음에 알렌테주, 그 다음에 알가르베, 그 다음에 알조레스 지역, 그 다음에 마데이라 등 총 7개 지역의 지역별 소개와 명소를 담고 있으니까요. 비교적 저는 아직 그 PDF 것만 봤는데 아직 이렇게 책으로는 못 봤는데 PDF 걸로 한번 봤는데 꽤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예능 프로에서 많이 나왔어요. 특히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포르투갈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 예, 한번 포르투갈 한번 기회 되시면 가보셨으면 좋겠고. 포르투갈이 이제 유럽 국가에서 처음으로 뭐 여행지 1등에 꼽혔다네요. 뭐 그다음에 아무튼 뭐 풍경, 음식, 그다음에 와인 유명하고, 그다음에 파두, 아까 말씀드린 거 파두가 뭐냐면 이제 포르투갈의 대표적인 민속 음악입니다. 예, 이런 문화 체험들을 할 수 있고 매력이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프로렌타 포르투갈 여행 한글 안내서는 이제 포르투갈 관광청 한국 사무소를 가면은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여행사들은 이렇게 전화나 뭐 신청하면 PDF 같은 걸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일반 고객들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몰리면 좀 가기는 쉽지 않잖아요. 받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나시면 미리 연락을 하고 혹시 받을 수 있냐고 한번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웹사이트를 전화번호를 공개를 할 수는 제가 없는 게 이런 자료들은 저희들한테만 오는 거라서 가끔 이제 여행, 왜냐하면 여행사들 통한 어떤 마케팅 이런 전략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웹사이트 대신 주소를 알려드려요. 웹사이트에 한번 검색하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포르투갈 관광청 공식 웹사이트는요, 따따따 따따따는 www입니다. 예, 따따따.visitportugal.com입니다. 예. www.visitportugal.com 따따따.visitportugal.com. 포르투칼이라고 그래. 나도 포르투칼 발음이 포르투칼. 원래는 포르투갈이거든요. GAL 포르투갈, 포르투칼, 포르투. 근데 다 아마 한국 사람이 포르투칼, 포르투칼 그러네. 그죠? 예. 아무튼 포르투칼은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아마 포르투갈 소개해 주는 데는 거의 없을걸요. 예. 포르투갈 소개해 드렸고, 뭐 여행 그 기차 여행하는 거, 그 다음에 포르투갈 관련한 정보, 여행 정보들이 더 계속 더 새로운 것들이나 정확한 것들 들어오면, 제가 포르투갈 같은 데는 좀 잘 안 가는 지역이 잘 안 알려진 지역이니까 제가 그거는 책임지고 저 여행 중개소에서 또 남들은 안 하는 그런 여행 정보를 또 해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그 포르투갈 여행 정보 계속해서 뭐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 포르투갈 특집으로다가 또 한번 하고, 제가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포르투갈 한번 가게 되면 또 생생한 또 그것들 찍어와서 좀 더 재미있는 여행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괜찮았습니까? 뭐 요즘에 뭐 이렇게 뭐 나이가 좀 한 해 한 해 또 뭐 그러니까 조금만 해도 목이 아프네요. 아, 이거 어떻게 몇 시간 하시는 분들은 참 존경스러워요. 예, 대단하고, 저희 여행중개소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 TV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댓글 좀 점 하나 찍어도 됩니다. 물음표 하나 찍어도 되고, 정 뭐 세상이 너무 좀 짜증난다 하면 욕을 쓰셔도 됩니다. 저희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다 저희 기자는 듣는 게 일이야. 다 들어. 듣는 게 잘 들어야 돼. 그래서 잘 듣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 잘 듣겠으니까 많은 충고, 관심, 사랑, 격려, 지원은 댓글, <laughs> 구독하기. 오늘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겨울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행중개소 이부장이었습니다. 안녕.